예, 안녕하세요. 양조광장 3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참여연대 조유묵 사무처장입니다. 오늘 두 분 모셨는데요. 우리 의원님부터 자기소개를 좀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경남도의원 하고 있는 여영국입니다. 제 자랑 조금 하면은 진보정당 전국 유일의 선출직 광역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경남대학교 사회학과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주형이라고 합니다.
뭐 최근에 좋은 일 있으셨다 그러던데.
네, 결혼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예, 예. 오늘 주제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좀 하려고 하는데요. 다 아시다시피 오늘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13차 오늘 변론이 있었는데, 어쨌든 최근 들어서 뭐 탄핵 기각설이다, 뭐 연기설, 온갖 이제 설이 난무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어쨌든 13차 변론이 있었는데, 그래서 오늘 탄핵과 관련해서 두 분의 의견 좀 간단히 좀 듣는 시간 갖고요.
음, 네,
두 번째로는 탄핵 정국에서 이제 새누리당을 탈당을 해서 바른정당이 이제 창당을 했는데, 경남도의 의원들도 다수가 바른정당으로 이제 새누리당을 탈당을 하고 바른정당으로 이제 입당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경남도의회 향후 운영이라든가 의회 역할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또 오늘 직접 의원 활동을 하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또 경남 지역 정치에 어떤 또 영향을 줄 것인지 이런저런 얘기를 좀 오늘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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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늘 이제 13차 변론이 있었는데 전 헌법재판관 이동흡 전 재판관이 대통령 대리인으로 오늘 첫 변론에 참석을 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상당히 이제 감성에 호소하는 이제 그런 발언들을 해나갔고, 그다음 이제 문고리 3인방 중에 또 한 명이라고 하는 누구죠? 안봉근 전 청와대 국정홍보비서관이 오늘도 또 불출석을 또 했어요.
네.
그리고 또 해프닝이 있었는데 대통령 측 대리인인 서석구 변호사가 또 헌재에서 또 뭐 태극기를 펼쳐가지고 그걸 또 제지당하고 뭐 이런 일이.
그거 왜 펼쳤대, 이거?
그래서 참 뭐 요즘에 뭐 태극기 집회라고 이렇게 이제 명명을 하던데 왜 이게 태극기가 이런 데 사용되는지, 이 범죄인을 뭐라 그래야 되나요? 범죄인을 엄호하는데 참 태극기가 사용되는 이 아이러니한 현상들이 좀 벌어지고 있는데, 오늘 현재에서도 서석구 변호사가 그걸 뭐 이렇게 펼치려다가 제지당하는. 예, 어떻습니까, 우리 지주형 교수님? 뭐 저희가 이제 그때 우리가 탄핵과 관련해서 지역의 오피니언 리더 의견 조사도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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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돌아가는 이렇게 상황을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이 좀 드십니까?
글쎄요, 뭐, 그 당시에 보통 이제 그 당시에 얘기했던 그때 조사 결과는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탄핵보다는 자진 사임이 낫겠다. 이런 의견들이 다수였는데, 근데 현실적으로는 탄핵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근데 당시에 이제 탄핵이 이제 그 국회에서 갖다가 탄핵안이 갖다가 이제 통과된 다음에 이것이 얼마나 걸릴 것인가에 대해서 의견이 좀 많았었는데 당신 금방 될 것이다, 좀 오래 갈 것이다 이런 의견이 있었고 지금 한 중간 정도 온 거죠. 거기서 이제 금방 이제 통과가 될지 안 될지 좀 조바조바한 이런 상황이 오면서 기각설도 지금 나오고 있고 또 이제 헌재라는 곳이 법리만 따지는 것이 또 아니고 또 법리상으로 따져서도 지금 이게 그 청와대 쪽은 좀 아무래도 불리하게 가니까 또 정치적인 어떤 것으로 그래서 혹시 설사 뭐 박근혜 개인은 탄핵을 당할지라도 이 기회에 아무튼 그 보수가 와해되진 않게끔 하려는 액션을 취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보수라는 거는 지금 바른정당 가신 분들 말고 좀 더 요즘 이렇게 보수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수구에 더 가까우신 분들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예.
그러니까 어쨌든 뭐 탄핵 기각까지는 못 막더라도 어떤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또 이제 바로 또 대선이 있으니까 대선에서의 어떤 보수의 어떤 재집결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포석이 깔려 있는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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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뭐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그 박근혜 측, 그러니까 이제 보수 진영이 흘리고 있는 것 같은데 탄핵 기각설이 요즘에 상당히 나돌고
예.
네.
있잖아요. 그래서 야 3당도 다시 그 경선 일정 일정 정도 좀 delay를 시키고 다시 광장에 이렇게 참여하는 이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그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데는 일정하게 그 좀 성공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탄핵 기각설을 통해서 실제 어떻게 쪽집게처럼 한번 짚어보시죠.
네. 네, 네, 네. 탄핵 여부에 대해서
예, 예, 한번
지난 토요일 날 창원광장에서 15차 촛불 집회입니까? 열렸는데 그때 나온 경상도 버전 구호 하나가 택도 없다.
아, 예.
택도 없다.
<laughs> 이게 또 <laughs> 나왔는데 저는 뭐 택도 없다고 봅니다.
<laughs> 예, 저도 봤습니다. 예.
헌법재판소가 사실은 이게 좀 다른 외국하고 비교하면 또 이 헌법재판소 기관이라고 있는 자체가 좀 기행적인 구조이긴 한데 이것도 어쨌든 87년 체제의 하나의 산물이고 한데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라도 이 정도 사안 가지고 자기 결정 이 탄핵이라는 그 인용을 하지 못하면은 아마 헌법재판소의 존재 의미 자체가 아마 없을 거다.
예. 예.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생존권 차원에서라도 아마 이것은 탄핵을 인용할 수밖에 없을 거다.
예.
즉 대통령을 파면할 수밖에 없을 거다. 좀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예.
아까 교수님 말씀대로 이건 뭐 법리적 판단을 떠나서 대통령이 과연 지금 현재 대통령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느냐. 뭐 이거는 이미 좀 국민적으로 판단이 났다 보여지거든요. 뭐 이런 점에서도 헌법재판소가 보편적인 국민적 여론을 벗어나진 않을 거다는 점에서 지금 항간에 소위 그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자기 세력들 부추겨서 소위 일명 태극기 집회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나름대로 바람을 가지고 탄핵 기각설을 아마 좀 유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결론적으로 그것은 뭐 택도 없는 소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이제 그 배경에는 또 이제 나름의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헌법소장이 이제 임기가 다 돼서 지금 이제 8명으로 지금 구성되어 있잖아요.
음,
그럼 이제 3월 13일 날 이정미 재판관인가요? 또 이제 사퇴면은 7명이 남는데 이게
예.
네, 네.
그 최소 정족수가 7명이라 하더라고요.
정족수는 아니고 법에는 6명 이상이 동의를 해야지 되는 거 판단.
동의를 하게 돼.
그러니까 이제 9명 중에서 6명 이상이 동의를 해야 탄핵이 되는 건데,
예, 해야 된다.
네.
그 심리 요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재판관 뭐 정족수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게 7명이랍니다.
아,
아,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박근혜 측에서 보수층에서 계속 그 연기 작전을 끄는 이유가 3월 13일만 넘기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이정미 재판관이 임기가 다 돼서 이제 사임을 하면 7명이 남잖아요.
음,
그 중에 이제 한 명만 뭔 개인 사적으로 뭐 사퇴를 하거나
예, 그러면
음, 음,
참여를 못하면 심리 자체가 무산이 된다 뭐 그런
예.
음, 음, 음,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저런 것들이 이제 기각서를 이제 유포하는 이제 그런 것 같은데요. 그 헌법재판소라는 게 이제 그 어떤 헌법과 법률의 위반 여부를 따지는 것도 있지만 그 대통령이 이후에 대통령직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거냐에 대한 미래의 어떤 정책 판단도 같이 좀 헌법재판소는 좀 심리를 할 때 좀 반영을 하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글쎄요. 그건 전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겠어요.
그래요? 이게 이제 어쨌든 형사재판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그런
예,
형사재판도
그렇죠.
예.
다르고요.
음,
예,
그래서 어쨌든 그 뭐 지금 국민 여론의 한 80%가 탄핵에 찬성하는 걸로 나오고 있기
예,
음,
때문에 뭐 그렇게 되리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뭐 그래서 그런지 오늘 대행인가요? 이정미 저기 그 헌법소장 권한대행이 오늘 그 이제는 더 이상 그 지금까지 증인 출석을 거부했던 사람 더 이상 이제 증인으로 부르지 않겠다.
네. 채택하지 않겠다.
예,
음, 음.
그리고 더 이상 추가 증인도 받지 않겠다.
않겠다.
이렇게 이제 오늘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헌재가 좀 심판 일정에 좀 속도를 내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3월 13일 어쨌든 이전에는 선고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
네, 네,
뭐 이런 게 오늘 이제 보도가 떴더라고요.
네.
그리고 헌법재판소장이 어쨌든 임기 다 돼서 물러날 때 3월 13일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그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재판관들하고 이게 개인의 의견이라기보다는 재판관들하고 일정 정도 좀 뭐 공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발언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제가 봐도 굉장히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미치는 영향이 큰데 퇴임한 헌법 그 재판소장께서 그 13일 이전 그런 발언을 하셨단 말이죠. 그것은 제가 볼 때는 뭐 헌법재판관들하고 일정하게 좀 공감대 형성이 되지 않았겠는가 좀 이렇게 보여지고 또 이 시기를 넘기면 이정미 재판관 아까 말씀했다시피 그 13일 되면 또 임기가 끝나기 때문에 사실상 헌법재판소가 국민적 지탄의 또 도마 위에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기를 넘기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이제 뭐 속도를 내는 것은 뭐 그런 좀 이유가 아니겠는가 좀 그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뭐 그 헌재하고는 좀 다른데 특검 그 이야기를 잠시 하면 오늘 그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그 대통령 그 대면 조사 시기화장 소송을 다시 통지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 중인 것으로 이렇게 이제 오늘 또 보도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좀 올해 아니 이제 2월 말이죠. 지금 특검
그렇죠.
그렇죠. 예.
임기가 지금 예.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그 국회에서 연장 관련 그게 지금
아직 합의 이제 새누리당이 동의를 해줘야 되는데 아마 이제 바른정당까지 포함해서는 동의를 원내 교섭단체 구성하고 있는 이제는 다 동의가 된 것 같고, 근데 문제는 또 이게 대통령이 또 동의를 또 해줘야 되는데, 예, 아, 그 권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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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황교안
대행이, 예, 권한 대행이 국회에서 이제 설령 뭐 그리 합의를 한다 손 치더라도 권한 대행이 거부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막 지금 현재 지형으로 보면은 국회에서는 제가 볼 때 좀 의결이 될 가능성이 큰데, 황교안 권한 대행이 이걸 좀 거부할 가능성이 좀 큰 거 아니냐, 좀 이렇게 좀 예측이 됩니다.
예. 예.
이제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이제 누구죠? 그 손학규 후보가 그런 이야기를 했나요? 아니, 탄핵 기각이 될 경우에 그 80%의 책임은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전 대표에게 있다 이런 이제 발언을
음.
예.
했는데, 최근에 이제 황교안 권한대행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게 이제 가정이긴 하지만 당시에 왜 그 박지원 그 국민의당 그 의원이 그랬나요?
음, 음,
선 내각 구성, 그때 이제 김병준 그 내정 관련해서 선 내각 구성 후 탄핵
음, 음, 음,
이런 이제 주장을 했다가 어쨌든 당시의 여론이 그거를 이제 수용할 수 있는 여건들이 아니어서 그래서 이제 탄핵으로 갔는데, 당시에 그렇게 됐으면 지금 이렇게
음,
예.
어려운 상황이 안 됐을 거다 이런, 물론 가정이긴
음, 음.
예.
하지만 뭐 어떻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글쎄 결과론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제 예, 그렇죠.
그 당시에 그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이제 그 설문조사 할 때도 뭐 그런 논란들이 좀 많이 있었잖아요.
논의상. 예. 예, 예, 예.
원체 요즘에 황교안 대행이 하는 모습이 너무 이제
당시에 선내각 구성을 가지고 어쨌든 청와대가 동의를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당시 박근혜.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걸 순순하게 그냥
어쨌든 그 당시 그 황교안 그 총리에게 문자로 해임 통보를 하고
예.
예, 예, 예,
김병준 내정을 하고 뭐 그런 상황이었었죠.
그때는 일단은 그 총리를 갖다가 이제 야당이 추천하는 총리를 갖다가 임명하면 박근혜 대통령은 본인이 가장 편한 때 나가는 걸로 그런 식의 협상 카드로 그걸 내놨기 때문에 그 현실적으로는 사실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음, 음, 음,
먼저 내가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탄핵을 한다는 건 아마 총리를 갖다가 이제 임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박근혜 대통령, 당시 박근혜 대통령이 그 4월 퇴진하는 걸 받아들이는 걸로 국민들한테 받아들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국민들 감정이 그때 예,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예, 음,
예.
사실 <clears throat> 탄핵까지 오기도 어려웠을 것이다.
예,
네,
예, 이런 면으로.
예.
예, 뭐 대체로 지금 두 분이 뭐 여러 가지 근거를 볼 때 탄핵은 될 것이다.
예.
네,
예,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는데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어쨌든 바른정당 창당을 하면서 조기에 탈당 분위기들이 좀 있었죠. 예, 뭐 예, 시도의원 탈당도 좀 있었고 그러다 이제 이게 반기문 총장 낙마로 인해서 거의 지금 이제 탈당이 이제 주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런데다 최근에 각종 여론조사 보면 바른정당의 정당 지지율이 상당히 낮게 나오더라고요.
정의당보다
정의당보다도 낮게. 아유, 드디어 정의당 밑에도 이제
예.
네.
<laughs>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당 지지율이 바닥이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경남도 의원이 지금 몇 명이죠? 총?
지금 총 55분인데 두 분이 지금 결혼이거든요.
아, 두 분이 결혼된.
예, 4.12 재보궐선거로 충원이 되고요.
예. 예.
두 분 다 소속은 새누리당 소속이었습니다. 53분인 거죠. 그 중에 정의당 1명, 국민의당 1명, 더불어민주당 1명을 빼고 나머지는 이제 새누리당 아니면 바른정당이죠. 그래서 바른정당이 현재 지금 13분?
그래서 세 분.
네, 요렇게 지금 소속이 되어 있죠.
예.
지금은 뭐 별 움직임 없죠. 탈당 분위기라든가 지금. 네, 그래서
근데 이제 그쪽 어제 아마 기자회견을 하고 어제 뭐 도당위원장하고 간담회, 김재경 위원장인가요?
예.
예. 간담회를 한 것 같은데 아마 그 자리에서 아마 언론 기자 질문에 답변한 것 같은데 도의원 중에 한 서너 명이 더 추가 합류할 계획이다 이렇게 그 새누리당 도의원이 발언을 했더라고요.
음. 그러면 지금 이제 53명인데 13명 그리고 3명.
예.
그러면 여전히 그래도
다수당이죠, 새누리당이.
30명 정도가 그 원내교섭단체를 꾸린 건가요?
예.
그러면 바른정당도?
아직 정식으로 꾸리는지 그것도 이제 우리 의회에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아직 했는지 모르겠고 안상수 시장 같은 경우가 그 반기문하고 바른정당 안에서 경선하겠다.
음,
처음에 이제 그런, 예, 그 자기 발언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다들 탈당할 것으로 다들 이렇게 예측을 좀 했는데 지금 이게 뭐 워낙 당이 이제 지지율이 안 올라가니까 그대로 남는 거죠. 특히 창원 같은 경우 아무도 국회의원이고 도의원이고 아무도 지금 안 움직이고 있어요.
음.
전부 새누리당 소속으로 되어 있는 거죠. 뭐 그런 점에서 보면은 참 경남뿐만 아니고 창원 이 대도시가 이 국면에서도 뭐 별로 뭐 반성이나 변화 이런 건 좀 기대하기 어려운 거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어쨌든 이제 바른정당 자체가 이제 창당 배경을 보면은 뭐 그 태생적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이제 정치적으로 우리가 이제 의미를 부여한다라면 보수 진영 내에서의 어떤 그 경쟁적 구도, 이것이 제대로만 진행이 된다라면 지역 정치 발전에 저는 일정한 의미가 이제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그동안에 이제 경남도의회가 이제 특정 정당이 독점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도의회 본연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 집행부에 대한 단체장에 대한 견제 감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심지어는 이제 거수기 역할만 했다라는 이제 도민의 지적이 많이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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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어쨌든 13명이 바른정당으로 가면서 어떤 도의회의 어떤 그 대집행부의 관계 이런 것들이 좀 일정한 좀 변화가 있을지, 도의회가 나름의 자기 역할을 이전보다는 좀 더 잘할 수 있을지 뭐 이런 게 대한 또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른정당이 태생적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새롭게 창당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존재감을 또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음, 음,
그리고 새누리당과의 탈당을 해서 새로 만들었는데 뭔가 새누리당과 또 뭐 차별화된 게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일정 기간에는 어쨌든 도의회에 경남도의회 일정한 좀 바람을 좀 불러일으킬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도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전망하세요?
저는 뭐 전혀 <laughs> 그렇지 않다 보고요.
전혀.
근데 구체적으로 보면 1월달 임시회가 있었습니다. 도에 임시회가 있었는데 그때 쟁점이 됐던 게 지금 경상남도 교육청의 미래교육재단 예, 그 설립 운영에 관한 조례 개정안이 올라왔거든요.
예, 미래교육재단.
그 이제 요 이제 사건의 발단은 그 경상남도에서 출자한 10억이 있습니다. 그 10억을 홍준표 지사가 이제 반환해라. 이제 이렇게 요구를 하면서 시작이 되었는데 이걸 이제 그 도의원들이 그대로 받아가지고 그런 것을 이제 출연 못하도록 하는 조례 개정을 이제 해버린 거죠. 그때 저는 사실 다른 일이 있어서 출석을 못했는데 딱 아까 이야기한 야당 두 분 의원만 반대하고 나머지는 좀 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게 뭔가 조금 전에 말씀하신 좀 그런 보수 정당이긴 하지만 이제 좀 집행부하고 일정한 좀 견제도 하면서 자기 각을 좀 세워 나가려면은 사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좀 판단을 좀 해줘야 되는데 전혀 그런 움직임이 없단 말이죠. 이제 3월달 임시회 때 그 지금 교육청에서 그 개정된 조례안에 대해서 재의요구를 해놨거든요.
제2요구했죠. 예.
재의요구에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이거 보면은 확연하게 뭐 이 새롭게 창당된 바른정당이 싹수가 있을 건지 없을 건지는 뭐 그때 보면 또 판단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최근에 뭐 언론사의 인터뷰에서 그 미래교육재단 조례 관련해서 교육청에서 재의 요구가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도의회 의원들의 태도, 특히 이제 바른정당으로 가는 의원들의 태도가 그들의 어떤 정체성의 바로미터가 될 것이다.
네. 예. 음.
예.
뭐 이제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얘기는 결국 아직은 그 박교육감에 대해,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 지사의 관계는 상당히 이제 밀월 관계인데 박지원 교육감에 대해서는 엄청난 그 어떤 견제, 뭐 좋게 얘기하면 견제 역할을 했는데 그런 양상은 뭐 계속 이어질 것 같다라는 거죠.
예. 예, 예. 계속 그렇죠.
예, 예.
예.
뭐 의원, 저기 교수님도 어떻습니까? 그 외국에 같은 경우 보면 같은 보수 정당 내에서 분화가 되면 이게 어쨌든 일정하게 정치적으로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예, 예.
뭐 같은 당이랄지라도 뭐 당이라는 게 물론 이제 소속 멤버십의 문제기도 하지만 정파라고 볼 수도 있는 거라서요. 꼭 뭐 어떤 당이냐 아닌 거와 그 공식적인 정당 소속과는 무관하게 원래 그룹이 지어질 수가 있는 것인데 그건 좀 제 생각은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아직 지금 그 탈당해서 새로운 당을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예 당의 정체성을 아직 못 찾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하여간 이 저기 경쟁이 없는 지역 정치 구도에 좀 일정한 좀 그 긍정적 영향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 뭐 아직은 이제 그런 모습 좀 보이지 않는 것 같고요.
예.
어쨌든 2월 16일 날, 16일 맞죠? 2월 16일 날 홍준표 지사 2심 결심 공판이 있죠.
예, 모레. 예, 예.
아, 모레네요. 뭐 지금 일부에서는 무죄를 자신하고 이미 뭐 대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자, 아까 그 탄핵은 딱 예언을 탄핵 될 거다 이렇게 예언을 하셨는데 내일 모레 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laughs> 내일 모레 2심 결심이 있는데 한번 말씀해 보시죠.
예.
무죄 유죄 어떻습니까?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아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아 정말
예, 뭐 어떻게 될지. 예.
뭐 도의회 내부에서 이렇게 뭐 들리는 얘기들은 좀 없습니까?
뭐 공무원들은
예.
뭐 아무래도 이제 그 홍 지사 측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뭐 무죄 날 가능성에 뭐 좀 무게를 두고 있다는 제가 이야기를 좀 듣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택도 없다.
예.
예, 예, 말씀드릴 수 있고, 왜냐하면 저도 재판을 여러 번 받아봤지만 이 항소심이란 것은 뭔가 새로운 것이 어떤 뭐 1심에 인정되었던 걸 뒤엎을 만한 어떤 새로운 증거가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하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또 형량에 영향을 미칠 수 있나? 이제 1심에서 1년 6월 실형을 받았단 말이죠.
예.
그럼 이게 지금 선처를 그 재판부에 선처를 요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무죄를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점에서 항소심에서도 별반 달라진 게 없어서 1심 결과 그대로 실형 선고가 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죠. 다만 이제 실형에 따른 법정 구속이 될 거냐 말 거냐 하는 문제는 조금 불투명한데 지금 국민들의 법 감정으로 본다면은 만약에 저 실형을 때리고도 법정 구속을 시키지 않으면 상당한 재판부가 비판에 휩싸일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박근혜 요 탄핵과 관련해서 현직 문체부 장관도 구속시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예를 본다면 재판부가 국민들의 현재의 정서를 좀 감안을 할 수밖에 없을 거다. 뭐 이렇게 보여지고, 결코 이런 여러 사정들이 홍준표 지사한테는 유리한 좀 국면은 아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술집에 이렇게 가면 사람들이 각자 입장에 따라서
네.
차라리 무죄가 나와서 도지사직 사퇴하고 아마 대선 출마했으면 좋겠다.
갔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그랬더니 누가 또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응? 사퇴 안 할 거다. 무죄가 나와도 경선에 사퇴 안 하고 이렇게 그냥 하지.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무조건 유죄가 돼서 법정 구속시켜야 된다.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오늘 어쨌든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 대체로 좋은 쪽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측이 틀리면 우리 방송 문 닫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못 부르니까 나중에 혹시 예측이 잘못된 것 같으면 언지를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탄핵과 그 경상남도 의회 2017년도 전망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여영국 도의원님 그리고 경남대 지주형 교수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예, 이것으로 양조광장 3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